안녕하세요. 안재현 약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쇼핑몰도 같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좋은 제품을 추천해 달라고 하는 것만큼이나 많이 물어보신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영양제 복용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영양제 중에서 비타민 D의 적절한 복용 시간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와 상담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비타민 D를 저녁에 먹으라고 이야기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비타민 D는 아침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하는 전문가들도 많고 또 그를 뒷받침하는 근거 자료들도 아주 많습니다. 아침에 먹는 게 좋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수면에 도움을 주는 멜라토닌 때문인데요. 비타민 D가 멜라토닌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멜라토닌이 분비되기 시작하는 저녁 시간을 피해서 아침에 미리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멜라토닌도 수면에 도움을 주지만 비타민 D 자체도 수면의 질을 굉장히 많이 올려줍니다. 비타민 D를 저녁에 먹어서 수면에 방해를 받는 분들도 있지만 저처럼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비타민 D를 저녁에 먹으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 한국인들의 식사 패턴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지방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복용할 때 흡수율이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지방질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는 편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침과 점심 식사 때 지방질이 풍부한 그런 식사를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주로 저녁 시간에 가족과 함께 식탁에 모여서 고기도 구워 먹고 지방 함유량이 높은 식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잘 아시잖아요. 회식을 저녁에 하지 아침에 하는 거 봤습니까? 비타민 D를 공복에 복용하는 것과 지방질과 함께 복용하는 것은 흡수 면에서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비타민 D 과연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은 건지 오늘 결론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타민 D를 처음 복용하시는 분들은 저녁 식사 도중에 복용하세요. 병원 가서 검사 안 해보셔도 비타민 D 혈중 농도가 정상 이하일 확률이 거의 80에서 90%입니다. 그렇게 몇 개월 복용하시다가 병원에 가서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검사 한번 해보세요. 혈중 농도가 30이 넘어가면 그때 복용 시간을 아침 식사 도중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불면증 같은 수면장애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아침 식사 도중에 비타민 D를 복용하세요. 아침에 먹는 식단에 지방질이 너무 빈약하다 싶으시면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을 한 숟가락 비타민 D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잠을 잘 주무시는 분들은 그냥 저녁 식사 도중 또는 직후에 비타민 D를 복용하셔도 됩니다. 일반적인 오메가3나 크릴 오일 또는 감마리놀렌산이나 flaxseed oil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비타민 D를 복용하실 때 무조건 같이 복용하세요. 둘 다 지용성이기 때문에 함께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그냥 가면 섭섭하니까 비타민 D를 복용할 때 반드시 함께 복용해야 하는 영양성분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마칠게요. 바로 비타민 K2번입니다. 비타민 K2번을 복용하지 않고 비타민 D만 장기간 복용하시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서 골치가 아파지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안재현 약사였습니다.